내인성 활성화 산소들을 억제할 수 있는 게 항산화제입니다. 방금 나가가지고 제가 이렇게 두 가지 한번 사와봤는데요. 그리고 입니다.
정말 핵심 요소 중에 하나인데 10번 토닝하면 10번 마지막 끝날 때 말씀드리는 게 만 잘 해줘도 굉장히 노화 방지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먹구구식으로 이것저것 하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체계를 갖고서는 고객분들한테 리포트 형식으로 드리는 것도 있잖아요.
그죠. 우리 그거 어딨죠?
새해를 맞이하면서 한 해 한 해 늘어가는 나이가 신경 쓰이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연예인들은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나이가 그대로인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럼 이분들이 나이를 들지 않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우리 자외선 진짜 좋지 않죠? 왜 안 좋을까요? 유전자의 돌연변이를 만들게 됩니다. 우리 모든 세포는 정상적으로 죽었다가 재생되는 과정을 통해서 피부가 회복이 되게 되는데 그 유전자 돌연변이가 생기면서 회복 과정이 제대로 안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새로운 콜라겐 합성이 늦춰지게 되고 그러면 노화가 촉진되게 되는 그런 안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런 자외선은 피부에 적절하게 생성된 콜라겐을 파괴를 하고 그 위에다가 색소 침착까지 얹어놓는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생활 습관적으로 뭔가 일상생활을 살면서 어떤 것들에 의해서 노화를 받을까요? 결국에 이제 음주가 있을 거고, smoking, 담배 피우는 게 있을 거고, 그 모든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 세포에 산화 스트레스를 주고 손상을 주고 그런 것들 아니겠어요? 그런 것들로 이제 우리가 노화가 촉진이 되는 거고, 우리 한국은 또 숙면이 <laughs> 부족한, 잠이 부족한 나라 아니에요? 진짜? 잠을 못 자요, 잠을.
영근이 형이 피부 회복하시려고 유튜브 찍으실 때 그렇게 주무시는 거군요.
<laughs> 아무튼 그런 회복의 시간을 충분히 가지지 못하는 것, 그것도 굉장히 큰 요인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회복 속도보다 파괴되는 속도가 많아지면 그게 그냥 노화가 촉진이 되는 거죠.
그렇다 하더라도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가만히만 있어도 우리 몸에서는 계속된 세포 대사가 일어나는데 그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세포가 만들어내는 활성산소가 있죠. 그 활성산소를 물론 적절하게 잘 처리해내면은 노화까지 이어지지 않겠지만, 하지만 우리 몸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대사 과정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렇게 활성산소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가만히만 있어도 노화는 계속되게 마련입니다. 사실은 저희 얼굴에 있는 모든 부위는 전체가 다 늙습니다. 겉에서부터 안쪽까지.
겉에 쪽 피부가 나이가 들게 되면 이제 대표적으로 잔주름이 생기게 되는 거죠. 우리가 어릴 때는 피부가 두꺼운 종이라고 생각하시면 이제 나이가 들면 얇은 종이라고 생각하면 맞는 거거든요. 콜라겐이 이제 나이가 들면서 줄어가면서 얇은 종이로 바뀌다 보니까 그래서 참 노화라는 게 슬픈 것 같습니다.
잘 접히는 것 같아요. 안쪽에도 또 막 난리가 나는데, 이제 안쪽에 지방이 또 세포가 소실이 되면 꺼짐 증상이 막 발생하면서 이제 점점 해골이 되는 거죠.
흘러내리는 게 얼굴만 흘러내리는 게 아니라 사실은 목부터 배까지 모든 부위가 흘러내리는 게 사실은 정상이고 노화의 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특히 남자분들 젊었을 때는 우락부락하다가도 다 처져서 어느 순간 보면은 이게 배꼽인가 아니면 젖꼭지인가 라고 생각할 때 정도로 많이 내려가 계신 분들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 때문에 말 못할 고민들, 그런 것들을 또 tightening 시킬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없을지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보통은 이제 고객님들이 오셔가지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갑자기 한순간에 확 늙었다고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정확하게 어떻게 진단을 조금 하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진단 장비들이 많이 나와 있죠. 대표적인 게 마크뷰가 있겠죠.
그죠? 우리가 마크뷰로 볼 수 있는 게 좀 달라요. 이제 모공도 확대해서 볼 수 있고 얼마나 그런 주름들이 많은지 수분도도 우리가 측정을 또 따로 하고 그리고 얼마나 색소가 많은지 그 모든 것들을 다 평가를 할 수가 있거든요. 결국에 정확한 건 사진 찍어보자. 그래서 그런 객관적인 데이터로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다. 그리고 또 우리가 뭐 판단하기 위해서 또 하는 게 있나요?
아무래도 주먹구구식으로 이것저것 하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체계를 갖고서는 고객분들한테 리포트 형식으로 드리는 것도 있잖아요.
그죠. 우리 그거 이제 그거 어딨죠? 그죠.
네. 저희가 이렇게 갖고 있는 스킨 리포트를 통하여서 고객님들의 현재 얼굴 상태 그리고 처진 피부 전체적인 상태를 종합적으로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고객분들에게 정확한 진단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이 정말 핵심 요소 중에 하나인데, 저희 병원에서 토닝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10번 토닝하면 10번 마지막 끝날 때 말씀드리는 게 자외선 차단 꼭 잘 해주세요. 개인에게 맞는 선크림을 잘 찾아가지고 자외선 차단만 잘 해줘도 굉장히 노화 방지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생활 습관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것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뭐 음주도 하고 담배도 피고 잠도 안 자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다 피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런 이제 몸에 해로운 것들을 다 피해주고 생활 습관들을 한 번씩만 더 인지를 해가지고 내가 지켜준다고 생각하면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다.
방금 나가가지고 제가 이렇게 두 가지 한번 사와봤는데요. 내인성 활성화 산소들을 억제할 수 있는 게 항산화제입니다. 대표적인 항산화제가 두 가지가 있죠. 비타민C 그리고 글루타치온입니다. 비타민C 같은 경우는 항산화 효과도 굉장히 강력하고요. 또한 미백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몸 안에 있는 콜라겐 형성도 촉진시키는 역할을 해주고 있죠. 그리고 글루타치온이 있죠. 글루타치온도 굉장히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글루타치온 또한 미백 효과도 내줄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 병원에 가시면은 글루타치온을 수액으로도 많이 맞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현재 우리 상태를 컨트롤 하더라도 피부의 노화를 진행하는 것을 멈출 수는 없죠. 따라서 이렇게 멈출 수 없는 노화가 진행될 때 필요한 것이 바로 피부 시술입니다. 노화가 진행이 되면서 피부의 얕은 층부터 잔주름이 생기고 그리고 모공이 좀 커지고 색소가 올라오면서 전반적으로 좀 나이가 든 티가 나죠. 이런 것들을 되돌려줄 수 있는 것이 바로 포텐자 쥬베룩 시술이 될 수 있습니다. 피부 내에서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주면서 잔주름이나 모공 같은 것을 많이 좋아지게 만들고요. 피부 결을 좋게 만들면서 전반적으로 피부에 광채가 나는 효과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 나머지 피부의 색소 질환들은 우리가 아는 레이저 치료를 같이 해준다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또한 우리의 얼굴에 꺼짐과 처짐도 발생을 합니다. 얼굴의 처짐 부분에는 온다나 소프웨이브 같은 리프팅 장비를 통해서 피부의 tightening을 이루어줄 수 있고요. 얼굴의 꺼진 부위는 쥬비덤과 벨로테로 같은 필러 등을 통해서 꺼진 부위를 많이 채우고 얼굴을 동안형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이 처지는 증상들도 저희가 갖고 있는 바디 인모드 그리고 바디 온다 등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tightening을 시키고 군살은 제거하는 시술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왜 연예인들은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이쁜 얼굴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피부 노화를 늦추시면서 예쁜 동안 얼굴을 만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